해파리가, 해파리가 내 돈 뺏어, 내 구백 원. 억울해, 억울해. 구독! 이승성 느낌표 붙이지 마라. <laughs> 붙이지 마요. <laughs> 거기다가 그걸 왜 붙입니까? 정말 갑자기. <gasps> 이빨이다, 이빨, 이빨이다. 밑에 씨. 내가 돈을 먹는데 방해하지 말라. 야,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돈만큼은, 어? 돈 먹는다고 산성 액체에 뛰어들었다고. 아니, 이 게임은 돈이 중요한 게임이에요. 진짜로. 진짜로다가. 그자. 근데 어디 가지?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? 응? 왼쪽 밑에는 못 가는 데고, 저긴 아직 내 실력으로 갈 수 있는 데가 아니야. 나 같은 찌끄레기도 못 가. 지금 내가 보스를 세 개를 깎았나? 그리고 내가 어, 돈미새가 된 이유는 어, 우리 님들 어, 내가 그 뭐야 날파리 사줘야 된단 <laughs> 말이야. 날파리, 날파리 그 등불 천팔백 원 모아서. 그래서 내가 돈에 이렇게 집착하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 어 이거 이런 이런 이 하나 이거 하나까지도 내가 사주기로 했다고 약속했다고. 와, 여기서 죽으면 여기 이 길을 가야 될 거 아니야. 이 먼 길을. 위 길 뚫는 거 있겠지 인간적으로? 이건 뭐야? 이건 무슨 그림이죠? 애벌레 동지? 뭐야? 버블버블이야? 예쁘다. 응? 어? 어? 아, 새베비다. 안개협곡. 저 버블은 터뜨려도 되는 건가? 이거? 어, 그런 거네. 근데 좀 더 안 보인다. 저 해파리인데 어떻게 하지? 나 공격하나? 아직 처음 보는 애라? 조금. 왜 피가 안 차? 저거 전기가 뭐 어떻게 싸워? 뭐야? 한 대 맞고 죽는 거 실화야? 피카츄다. 저걸 이용해서 뭘 해야 되나 본데? 지도 아저씨다! 지도 아저씨다! 이 익숙함. <laughs> 자, 잠깐만.
좀 비켜. 이거 방법이 있어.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야. 아예 제 위로 뛰어내리는 방법이 있어요. 와! 아니 저길 왜 죽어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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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해파리는 제가 하는 일이 뭐예요? 아, 일단 지도 아저씨한테 직행 좀 하자. 지금이다. 왔다! 이건 뭐야? 아! 그럼 지도 못 사? 포기하고 가던 길 가라고요? 아니. <laughs> 이게 뭐야? 구슬은? 왜 아무것도 안 줘, 얘는? 내가 너를 죽였잖아. 그럼 뭘 줘야지. 어, 줬다. 으! 와! 뭐야! <laughs> 뭐야! 뭐야! <laughs> 개깜놀. 이상하다. 내가 때려서 아까 다른 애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나를 공격하는 거야? 이것이 해파리다? 마! 기다려봐. 그러면 잘만 이용하면 개꿀잼? 방금 위에 길이 있었던 것 같은데? 아, 지도가 없지. 아우! 지도도 못 얻는다고? 그 밑에 산성액체 있나요? 아우! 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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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. 아, 저, 저기구나. 아! 아! 어, 잠깐만요. 왜 못 올라가, 저기를? 정신 차려. 하, 하, 하. 아! <laughs> 잠깐만. 얘 나 공격해? 아니, 빨리 얘기해. 나 나가게, 이 동네에서. 아니, 웃을 일이 아니야, 지금 다들. 나 고, 누가 봐도 공격하게 생겼다고? 그 오리에 있는 개체, 뭐야, 위에 액체 뭐야? 저거 잡자, 저거 잡아야 돼. 못 올라가네? 못 올라가면 어떻게 가라는 소리야? 일로 가서. 우와! 아, 언제 피치할 수 있어? 이거 때려도 되나? 때리고 재빨리 도망! 아!
아! 여기가 어디지? 잠깐만. 밑에, 밑에, 밑에 가면 있어, 밑에. 안개협곡이지, 거기가. 돈 빵원 됐어.
A few moments later.
이 피로 저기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, 나는? 또 가다가 또 죽으면 어떡해? 어떡하지? 님들아? 재산 탕진한다고? 나 팔백 원 모았나? 그 얘네들은 나를 공격 안 하잖아. 어, 피 채우고? 그냥 얘는 건드리지 않는 게 그냥 산치, 정신건강에 좋은 것 같아요. 내 시체 어딨냐, 근데? 구백 얼마 있었다고? 님들 사고 싶은 게 팔백, 천팔백 원짜리였으니까. 으아! 으아! 어, 깜짝이야. 어, 내가 때리려고 때린 거 아니야? 죄송. 아! 아! 진짜로, 진짜, 잠깐만. 진짜 조질 수 있어. 지금 웃을 때 아니야. 지금 진짜로 장난치는 거 아니야. 신중해, 신중을. 한 대만, 제발. 한 대만. 밑에 소리 들리, 영혼이 밑에 있겠지. 그럼 뭐 무슨 소리예요? 밑에 뭐 저기 있네, 시커멓게. 멍청한 거 저거. 어? 내가, 내가 액체가 어디 있는지 안 보여. 내려가도 되나? 진짜 진심 울컥했거든요. 나 지금 눈물 날 것 같아서 캠 끈 거거든. 저게 어떤 돈인데. 저게 어떤 돈인데! 내가 저게 어떤 돈인데! 나 진짜 눈물 고이고 있다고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라. 저게 무슨 돈인데 저게. 뭘 의자에 앉았다 가라 해. 나는 듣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어. 그런 거 미리 얘기해주라고 했어 안 했어요 내가. 나는 나는 나 지금 눈물 눈 내 구백 원 내 구백 원 <laughs> 내 구백 원. 아, 나 진짜 나 진짜 아니 잘못.
내가 웃게 해줄게요. 키키키키으.
<laughs> 나 진짜. 아이, 저거 보니까 너무 내 구백 원. 진짜 나 너무 어이가 없어. 내 구백 원. 내 구백 원. 해파리가, 해파리가 내 돈 뺏어. 내 구백 원. 억울해, 억울해. 아, 졸라 웃기네, 근데. 이게 졸라 웃긴데. 아, 진짜. 아니, 나 진짜 너무, 너무 충격받았다고, 나 지금. 내가 그 돈을 저기, 어, 저기, 저 옆 동네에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나 힘들게 모았는데. 이 실화냐.
내가 웃게 해줄게요. 키키키키으.
그래, 됐어. 내가 게임머니는 잃었지만. 아, 개빡쳐! 진짜 빡쳐, 진짜 빡친다고. 아니, 우리 투수님들이, 내 팬분들이 나한테 날파리를 사달, 아니, 날파리 등불을 사달라고 했는데, 날파리 등불이 상점에서 제일 비싸요. 천팔백 원이라고, 천팔백 원. 내가 그 돈을 모으려고 진짜 몇 시간을 내가 그걸 했는지 몰라. 게임을 안 하면 그 구백 원이 얼마나 큰 돈인지, 피 같은 정도가 아니지, 그거는. 야, 나 지금 잠깐만. 어차피 다 잃었어. 나는 지금 아무것도 없어. 나는 지금 어차피 다 잃었어. 죽이러 가자. 어디 갔어, 해파리. <laughs> 진짜 한 네 시간 동안 모았을까?
백 원은 거슬러줘야 합니다.